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디제이아이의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로모라는 제품의 로봇 청소기가 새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재밌는 게 어, 로봇 청소기가 디제이아이에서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여러 모델이 한꺼번에 지금 출시가 돼가지고 이 투명하게 생긴 케이스, 이 제품이 지금 백육십사만 구천 원 물탱크 버전 해가지고 DJI ROMO P라는 제품으로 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디제이아이가 그 원격으로 이제 길을 찾아가고 어, 위치를 기록하는 기능이 드론에서 이미 충분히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부분은 이 흡착하는 부분하고 여기에 어, 자동 세척하는 기능들, 그래서 로보락의 제품보다 어떤 게 이제 차별화 포인트를 가지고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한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등급을 세 개로 나눠 가지고 P 모델이 있고 A 모델 그리고 S 모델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오백 파스칼 정도의 흡음력을 가지고 있고요. 듀얼 확, 확장형 arm, 그래서 움직이다 보면은 구석구석에 닿기 위해 가지고 팔이 이제 조금 튀어나올 수 있는 확장형 arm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튀어나오게 되면은 구석에 있는 먼지까지 잘 쓸어 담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준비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들어가 가지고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디자인에 좀 차별화를 뒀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후발주자다 보니까 기존의 제품보다 조금 특색 있게 봤을 때 뭔가 눈에 확 끌어들이는 시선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로봇 청소기지만은 안에서 먼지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어, 먼지가 사이에 끼지도 않고 투명하게 전 과정을 보여줄 수가 있다. 이런 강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걸레 청소 기능이 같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백 일 동안 보수할 수 있다. 한번 물을 충전해 놓으면은, 어, 세척 베이스 스테이션이 들어가 가지고 이백 일마다 이제 소, 손으로 한번 정리해 주면 된다. 이런, 어, 부분들이 있고 노이즈를 크게 감소시켰다는 부분이 있는데, 보통 보면 이제 여기 꺽쇠로 해가지고 이 번하고 오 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팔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공감을 받으려면은 그 시험 조건 같은 걸 상세하게 기재해 놔야 되는데 요게 어떤 환경에서 시험이 됐는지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 제품을 밀어서 이렇게 동-, 돌려가지고 볼 수가 있다. 디자인 제품으로는 조금 어, 집안에 놔뒀을 때, 어, 경관을 해치지를 않고 이렇게 디자인 제품같이 볼 수가 있는데, 굳이 청소기 안쪽이 이렇게 다 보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호불호가 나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스테이션이 이렇게 생겼고, 로봇 청소기 안쪽을 보게 되면은 뒤쪽에는 먼지, 공기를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부분이 있고요. 흡입된 공기를 배출시켜 두고 도킹 스테이션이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들어, 찾아 들어갔을 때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재밌는 부분이 아래쪽에 이렇게 불이, 위쪽에 불이 들어오는 부분도 있고 상태를 표시해 주겠죠. 그래서 장애물 감지는 뭐 디제이아이에서 이미 드론이 여러 가지 많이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기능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믿을 수가 있고 신뢰성이 되게 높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흡입할 수 없는 제품들은 인식을 해가지고 피해가면서 돌아갈 수가 있고요. 이제 로보락 같은 경우에는 로봇 팔이 있는데 그 로봇 팔 자체가 아직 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실용적으로 로봇 팔이 움직이는 단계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것 같고, 청소 전략을 다양하게 가져간다. 그리고 어, 급한데 넓은 데부터 먼저 우선적으로 해서 장애물이 없는 쪽으로 많이 길을 찾아갈 수가 있고, 동선을 잘 짜가지고 청소를 계속하면서 쉬지 않고 돌아다닐 수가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도킹 스테이션. 그래서 로보락이나 다른 기존 제품들에서 이미 있는 기능들을, 어, 새로운 것 같이 이제 잘 영상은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뒀지만은 이미 로보락 제품에 대해서는 크게 경쟁력이 아직 검증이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얼마나 좋을지, 요거는 이제 또 없던 기능들이 되겠죠. 어, 팔이 튀어나와 가지고 구석을 더 닦을 수 있는 요런 기능들이 하고, 이런 먼지 털이 이런 부분들이 괜찮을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디제이아이가 그 본사가 심천에 있는데, 그 심천에 이런 로봇 제품이라든지, 어, 로봇 청소기 업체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외주를 줘가지고 같이 협업하는 회사를 하나 소싱해서 주문해서 제작한 게 아닐까. 갑자기 드론을 만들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로봇 청소기를 출시하는 게 상당히 좀 새로운 부분이었고, 샤오미 같이 라인업을 다양하게 가져가는 디제이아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어, 디제이아이에서 새롭게 출시된 ROMO 모델 제품을 리뷰해봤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